안녕하세요. 황혼의 성을 탐구하는 채널 황혼의 불꽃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만 선뜻 이야기하기 어려웠던 주제, 바로 파트너의 성기를 빨아줄때 알아야 할 구강성교의 핵심 비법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60세 이상 중장년층을 위한 건강하고 품위 있는 성 이야기를 나누는 저희 채널에서 성욕은 나이와 상관없는 건강의 신호라는 메시지를 항상 전해드렸죠. 오늘 내용은 조금 더 깊고 은밀한 영역이지만 두 분의 관계를 더욱 뜨겁고 충만하게 만들 수 있는 소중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부끄러움 대신 이해와 지식으로, 외로움 대신 존중과 회복으로 나아가기 위해 오늘 내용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구강성교는 단순한 행위를 넘어 파트너에게 깊은 사랑과 헌신을 표현하는 아름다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알지 못하면 오히려 관계를 해치거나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안전하면서도 황홀한 경험을 위한 핵심 비법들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안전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 몸은 다양한 변화를 겪고 이는 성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구강성교 시 발생할 수 있는 감염 위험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구강성교는 헤르페스, 매독, 임질, 클라미디아, 인유두종, 바이러스 HPV 등 다양한 성병의 전파 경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젊은 층뿐만 아니라 면역력이 저하될 수 있는 시니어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문제입니다. 실제로 60대 이상에서도 성병 발병률이 꾸준히 보고되고 있으며 면역 체계의 변화로 인해 감염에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감염 예방을 위한 철저한 준비와 인식이 더욱 중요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예방책은 바로 콘돔과 덴탈댐의 사용입니다. 남성 파트너의 경우 콘돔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예방책이며 이는 원치 않는 임신 예방 외에도 성병 전파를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이중적인 역할을 합니다. 여성 파트너의 외음부나 항문에 구강성교를 할 때는 덴탈댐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덴탈댐은 라텍스나 폴리우레탄으로 만들어진 얇은 사각형 막으로 감염원과의 직접적인 접촉을 물리적으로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간혹 이 나이에 무슨 콘돔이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는 성생활의 책임감과 파트너의 건강을 배려하는 성숙한 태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파트너와의 관계를 오래도록 건강하게 지속하기 위한 필수적인 고려사항인 것이죠. 만약 라텍스 알레르기가 있다면 반드시 폴리우레탄 콘돔과 덴탈댐을 선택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위생입니다. 구강성교 전후에는 입안과 성기 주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샤워를 하거나 비누로 부드럽게 씻어 청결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감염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구강위생은 매우 중요한데 양치질과 가글을 통해 구강 내 세균을 최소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입안에 상처나 염증이 있거나 파트너의 성기에 상처가 있다면 구강성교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상처라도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침투 경로가 될 수 있으며 이는 감염 위험을 현저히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입안이 건조하거나 마찰이 느껴진다면 수용성 윤활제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인해 질건조증이 흔하게 나타나므로 충분한 윤활제 사용은 더욱 중요합니다. 윤활제는 마찰로 인한 불편함을 줄여주고 피부 손상을 예방하며 더욱 부드럽고 즐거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시판되는 다양한 종류의 윤활제 중에서도 인체에 무해하고 자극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안전수칙을 숙지했다면 더욱 황홀한 경험을 위한 기술적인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구강성교는 파트너에게 최고의 쾌감을 선사할 수 있는 행위이지만 모든 사람이 같은 방식으로 쾌감을 느끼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소통입니다. 파트너와 솔직하고 개방적인 대화를 통해 서로의 요구와 선호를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떤 자극을 좋아하는지, 어떤 속도와 강도를 원하는지, 여성의 경우 클리토리스가 가장 민감한 부위이며 그 주변 부위에도 다양한 자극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클리토리스를 직접 자극하기보다는 주변부를 애무하며 흥분을 유도하고 점차 강도를 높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손을 함께 사용하여 자극을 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한 손으로는 성기를 부드럽게 감싸쥐고 다른 손으로는 다른 민감한 부위를 애무하는 등 다양한 감각을 동시에 자극하면 쾌감이 배가 될 수 있습니다. 성욕은 나이와 상관없는 건강의 신호입니다. 부끄러움 때문에 숨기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구강성교는 두 분의 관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아름다운 행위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안전수칙과 핵심 비법들을 통해 파트너와 함께 더욱 깊고 황홀한 사랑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황혼의 불꽃은 앞으로도 시니어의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위한 다양한 정보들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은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오늘 방송을 마칩니다.